야, 이 노래, 우리 뒤로. 잘했다. 이, 이, 소풍이누구 잘했다. 네, 아니, 아니, 들고 오세요. 잘했다. 그리고 아이, 무용단들 빨리 들어가세요. 그리고 다음부터는 이런 축제에 와가지고 노래 부를 때는요. 아니 이찬원이 가수일러 나 가수 선물 받아가야지. 가수일러 넣어서 가수일러 넣어서 가수일러. 그럼 무용단은 좀 내려가세요. 내내 내려, 네, 내려가서 필요 없어요. 필요 없어요. 아잘하세요 명작이라는 노래가 또 신곡이다 보니까 이 노래를 이찬원이가 작사를 했죠. 예. 예 일절만 합니다. 그리고 이절 아 이절 하고 싶어요, 누나 노래 실력을 좀 배우고 나서 와 이절하세요. 아무도어른게 더워서 사들 말하는데 누나 노래 불때 다섯 명이 집에 가더라 대보니까. 그리고 이찬원 0클럽 사랑합니다. 예. 다음부터 지역 주제 가시면은 노래 부를 때는 좀 미리 자체적으로 예선을 그쳐가좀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사랑해. 근데 솔직히 어 노래 잘하면 나도 가수하지 노래는요 못해도 최선을 다하면 됩니다.